뜻을 이루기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새벽에 추위를 뚫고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주님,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백이십삼 장입니다. 육백이십삼 장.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일 절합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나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살고 싶나이다. 카이로스를 살고 싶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나니 나의 뜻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따라가는 자, 말씀을 사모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뜻 안에 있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풍성한 은혜를 이 새벽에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입니다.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함께 네, 봉독합니다. 시작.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고증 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을 위하여 고증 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음행만으로 성취하나니 희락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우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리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기진하며 타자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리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때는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잠언 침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몸이 아파서 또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한의원에 가면은 침을 맞잖아요. 침을 맞는데 어, 이상하게도 뭐 가끔은 다른 데도 놓지만은 계속 그 혈자리를 찾아서 계속해서 놓죠. 대답을 해보세요. 안 다니시나? 건강해서 한의원을 안 다니시나? 거의 그 혈자리에 놓아요. 허리가 안 좋으면은 허리에 해당되는 혈자리를 놓고, 또 두통이 있으면은 머리에 혈자리 놓고, 계속해서 나을 때까지 그 자리에 혈자리를 놓습니다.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확신이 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가 있고 또 살짝 새로운 주제가 몇 군데 나오고 이러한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반복된다라는 것은 사람이 이렇게 잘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실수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야기하고 잔소리 같지만은 계속해서 잠언, 침을 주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죠. 어, 남에게 성급하게 보증 서지 말라. 이거 계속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공동체의 계획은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마음을 앞에서 지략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남의 비밀을 퍼뜨리며 한담을 하는 사람, 그 한담을 한다라는 것은 헛소문 그리고 비밀 누설하고 뒷담화하는 자를 한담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담화하고 남의 누설을 막 비밀인데, 아, 권사님 비밀인데, 어? 권사님 비밀이야, 목사님 어, 이런 게 있어 하면서 어? 하여튼 그런 일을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가지고는 어, 그 사람하고는 뭐 하지 말라?
사귀지 말래, 사귀지 말라요. 예. 사귀지 말라는 말씀에도 의미가 있죠. 어, 이것은 깊은 관계를 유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진리처럼 듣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런 침을 맞는 주제입니다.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지게 된다. 하여튼 부모를 저주하고 부모를 욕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이 미래가 없는 겁니다. 완전한 미래가 깜깜한 자들. 그런데 그 부모의 마음을 자식이 알아준다, 못 알아준다? 못 알아줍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야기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가 부모 돼봐라. 네가 늙어봐라. 나이 들어봐라. 어, 그때서야 알게 되지. 이거 자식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야기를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악이라는 것은, 원수라는 것은 직접 갚으려 하지 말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 기다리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손을 기다리라. 이 기다리라는 말씀도 계속해서 되어지는 부분이에요. 자꾸 우리가 악인에 대해서 직접 갚으려고 원수를 보복하는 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갚으신다. 모든 갚으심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에게 있다. 이것도 계속해서 침이 되어서 우리에게 맞고 있는 그런 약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이제 신중한 판단 없이 함부로 서원하지 말라. 서원하지 말라. 거룩한 물건이 있을 때에 거룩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 그 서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거든요. 아, 근데 약속을 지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 감정의 동요가 일어나서 서원하는 것은 위험하다. 그래서 부흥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자칫 잘못하면 감정의 동요가 되어서 뭔가를 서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 어머님도 그런 세대를 살았죠. 부흥회를 하면 하나님 앞에 뭘 바쳐야 되는데 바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바칠 게 없으니까 뭘 바쳐요? 바칠 게 없으니까 뭘 바칩니까? 아, 자식을 바칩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그게 사실은 잘못된 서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역자는 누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함이 있는 거지, 내가 서원한다고 해서, 내가 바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론 간절한 마음은 있어야 되겠지만은 자칫 잘못하면 감정에 의해서 그렇게 하다가는 큰 실수를 맞이하게 된다. 우리 어머님은 큰 아들을 바쳤을까요? 작은 아들을 바쳤을까요?
뭘 작은 아들을 바쳐요? 큰 아들을 바치지 당연히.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은 제일 맏이를 바치잖아요. 제일 첫 소산을 바치거든요. 큰 아들을 바칩니다, 여러분들. 근데 큰 아들이 거기를 간다 안 간다? 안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가는 확률이 매우 떨어져요. 성경에도 보면은 거의 다 처자들이 이렇게 되는 것을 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밀려서 누구에게 왔더라? 네, 내한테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나하고는 별로 관계없는 서원이에요, 사실은. 어머님은 큰아들을 바쳤는데 어? 결국은 그 서원이 이상하게 된 건지 모르지만 그건 하나님의 뜻이겠죠. 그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건데 저에게 이렇게 내려와서 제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면서 이 길을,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형님을 쳐다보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항상 이야기하겠죠. 형님이 가야 할 길을 제가 걸어가고 있사오니 형님은 따따블로 기도해야 되고 따따블로 도와줘야 되고 따따블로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에 치우쳐서 뭔가 하나님에게 약속을 하는, 하나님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받으실 것과 안 받으실 것을 아세요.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걸 받으시지 감정에 의해서 서원된 걸 받으시는 그런 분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숙고해라. 서원할 때는 정말로 기도하고 기도해라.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 이하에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다. 사람의 깊은 속을 하나님께서는 살피시는데 무엇을 보신다고요? 영혼 안에 있는 사람, 내면에 있는 그 사람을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경, 어, 견고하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왕의 자리, 참된 왕, 하나님이 내시는 왕은 그 자리를 지켜내기 위하여 무엇으로? 인자와 뭐로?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인자함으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통치하는 자가 하나님이 내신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분별해야 돼요. 우리가 오늘 왕이라는 개념은 많이 사라졌지만은 한 나라를 대표하는 위정자들에 대해서는요, 이 말씀이 그야말로 침이 돼, 왕침이 돼가지고 그야말로 침을 맞아야 됩니다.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할 수 있지, 그 인자와 진리가 없으면 하나님이 끄집어내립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를 그냥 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한 게 있는데, 일타 강사 이지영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이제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한 사람인데 인문학에 대해서 강의를 하죠. 철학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맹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철학이 왜 생겼느냐? 세상의 나쁜 관념으로서 자유하기 위하여 철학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세상에는요, 잘못된 생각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잘못된 생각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조정해주고 균형 잡혀주고 바로잡기 위해서 철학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래서 춘추전국시대 때 중국이 제일 혼란할 때에 철학자가 제일 많이 있는 거예요. 세상이 혼란하면 혼란할수록, 왕들이 혼란하면 혼란할수록 누가 많이 있다고요? 철학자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춘추전국 시대의 왕들의 폭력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끌려나가고 자식들이 끌려나가고 전쟁터에 끌려나가고 수없이 사람들이 죽습니다. 자기 소중한 자식들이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갑니다. 그런데도 어, 이 왕을 원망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왕은 누가 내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었기 때문에. 그래서 천자라고 그래요. 천자, 천자. 하늘에서 내었다라고 생각하고는 아무 생각을 못한 거죠. 그랬는데 이제 맹자라는 사람은 이제 성선설을 주장합니다. 사람이라면은 측은지심이 있다. 물에 빠져가는 아이를 본다라면은 당연히 그 사람은 그 물에 빠져서 죽어가는 아이를 볼 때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살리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누구라는, 뭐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물에 빠져 죽어가고 불에 타서 죽어가는 그 생명을 보면서 눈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 눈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 왕이 눈앞에서 백성들이 죽어가는데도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이것은 사람이다, 인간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사람을 인면수심이다. 이건 뭐예요? 사람의 얼굴을 했지만 그 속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짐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이라는 거. 짐승이기 때문에 천자가 아니다. 하늘에서 내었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늘에서 왕이 내렸다면은 그 왕은 당연히 백성들이 죽어갈 때에, 백성들이 물에 빠져 죽어갈 때에, 백성들이 불에 타서 죽어갈 때에, 백성들이 발에 밟혀 죽어갈 때에 당연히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 그런 왕은 천자가 아니다. 하늘에서 내린 자가 아니다.
그래서 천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천자가 아니고 짐승이기 때문에 끌어내어라. 하늘에서 낸 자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쫓아내어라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 맹자입니다. 맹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자를 쫓아낸 것이 아니다. 짐승을 쫓아낸 것이다. 짐승을 쫓아낸 것이다. 이런 이제 철학의 이론을 통해서 어, 이 그 시대의 나쁜 관념, 잘못된 관념으로서 자유를 준 사람들이 이 철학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왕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 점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 거의 같은 맥락입니다. 여러분들. 인자와 진리, 인자와 진리가 있는 왕이 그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지 인자와 진리가 없는 자는 왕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분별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본성대로 살 것인가, 말씀으로 살 것인가, 이기적으로 살 것인가, 공의를 행하며 살 것인가, 끊임없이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던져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건대 우리의 믿음의 삶은 인자와 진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좀 나눠야 될 말씀이 있는데 이십구 절 말씀 시작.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아, 예. 젊은 사람들은 힘이 있어요. 파워가 있어요. 육체의 힘이 있어요. 그런데 백발, 연세가 많이 든 사람들은 아름답다고 하면서 뭐가 아름답다? 흰머리가 아름답다. 백발이 아름답다. 지금은 이제 보니까 전부 다 염색을 해가지고 백발이 다 사라졌는데 백발이 아름답대요. 백발이. 이 백발이 아름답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수 있어요. 백발이 아름답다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백발의 의미는요, 수많은 인생의 경험을 다 했다는 거예요. 쓴맛, 단맛, 어, 떫은 맛, 고통의 맛, 그리고 배신의 맛, 인간들에게 실망한 거, 사기당한 거, 고통당한 거, 이런 것들이 이 흰머리 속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그 고난의 과정들을 다 통과하셨구나, 다 통과했구나. 그런데 젊은이들은 그 과정을 아직까지 어떻게 된 거예요? 아직까지 통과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우리 어른들이 백발이 성성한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면 젊은이들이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듣는 거예요. 왜? 통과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안타깝죠. 이미 통과했는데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렇게 믿음 생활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예수를 믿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면 안 되는데, 너무나 잘 아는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다 통과하고 이렇게 칠십, 팔십이 되어서 백발이 허연 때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과정을 다 넘어섰구나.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많은 이제 뇌학자들이 나이가 든 사람들에 대하여, 젊은 사람들에 대하여 연구를 해요. 뇌의 크기가, 머리가 작아진다고 해요. 여러분들 이제 저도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보니까 이 머리가 작아지더라고요. 머리가. 머리가 작아진다는 건 희한하죠. 머리가 작아져요. 이게 뺀데 왜 작아질까 보니까 안에 있는 뭐가 작아지는 거예요? 뇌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고 연세가 들면은 판단력도 조금 흐려지고 분별력도 조금 떨어지고 그런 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뇌과학자가 놀라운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뇌 기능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연결신경망이라는 게 있대요. 뇌의 전체적인 영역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사람은 크기가 작거나 발달이 덜 된 뇌라고 할지라도 뇌의 전체적인 기능이 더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발이 된 사람들, 연세가 많은 사람들은 뇌가 작아지긴 작아졌지만은 전체 신경 연결망이 넓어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뇌의 훈련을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 의미가 어떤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암기력이나 인지 능력은 조금 떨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전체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은 전반적으로 향상이 되었다. 그러니까 인생을 관조할 때도 전체적으로 보는 능력이 탁월해지는 사람이 바로 백발이 성성한 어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의 말을 함부로 여기면 안 되고 항상 상고하고 상고하고 또 상고하고 상고하는데 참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아름다운 이 백발을 가진 어른을 어떻게 하라? 공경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또 여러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측은지심을 가지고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죠. 인자와 진리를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위정자들이 되기 위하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라고, 또 우리 교회에 백발이 성성한 어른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어른들이 통합적인 사고를 해서 전체적인 사고를 잘해서 우리 교회 서귀포 명성교회를 아름답게 복되게 섬겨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시간표에 의하여 인생은 흘러가고 늙어집니다. 흰머리를 볼 때마다 마음 아프고 속상하고 때로는 허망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아름답다라고 말씀해 주셨나이다. 인생의 모든 고난을 뚫고 왔기에 아름답고 인생을 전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기에 아름답다 하셨사오니 이 아름다운 어른들을 통하여 우리 서귀포 명성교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붙잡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